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은 트로트계의 불멸의 스타 이찬원 씨에 관한 초특급 소식으로 여러분을 사로잡아 볼게요. 여러분, 연예계가 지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어요. 왜냐고요? 바로 이찬원 씨를 둘러싼 그 미스터리한 루머들 때문이에요. 이 소문들이 사실인지 아니면 누군가의 장난인지 오늘 제가 깊이 파헤쳐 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 채널에 더 많은 핫한 콘텐츠를 위해 구독 버튼 꾹 누르고 알림도 설정해주세요. 이찬원 씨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의 응원이 제일 큰 힘이 돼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연예계 안에서 떠도는 이 루머. 정말 충격적이에요. 어떤 유명 연예 기자가 이찬원 씨의 숨겨진 사생활을 대대적으로 폭로할 거라는 소문이 파다해요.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죠? 이전에 이찬원 씨가 마스크를 제대로 안 쓰고 실내에서 흡연을 했다는 논란이 있었잖아요. 그게 그의 청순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조금 흔들어 놨는데 이번 건 그보다 훨씬 더 강력한 스캔들이에요. 소식통에 따르면 이 기자가 캐낸 내용은 이찬원 씨의 타락한 일상생활이라고 해요. 여러 여성들과의 동거, 바람기, 심지어는 비밀스러운 로맨스까지. 만약 이게 사진이나 증언 같은 증거와 함께 공개된다면 연예계 전체가 지진처럼 흔들릴 만한 초대형 사건이 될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무대 위에서는 그렇게 순수하고 감동적인 노래를 부르는 이찬원 씨가 무대 뒤에서는 그런 그림자 같은 삶을 살고 있었다니. 이게 진짜일까요? 아니면 경쟁자들의 음모나 과장된 이야기일까요? 저는 솔직히 궁금해서 밤잠을 못 이룰 지경이에요. 더 흥미로운 부분은 여기에요. 이 연예 기자가 이미 이찬원 씨의 소속사에 직접 연락을 했다는 거죠. 소속사 측에서 이 일을 돈으로 막아보자는 식으로 접근했다고 해요. 대표가 직접 나서서 기자와 은밀한 만남을 가질 계획이라고 소문이 나 있어요. 요구하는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하니 이 스캔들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느껴지네요. 팬들은 지금 완전 패닉 모드예요. 소셜미디어, 팬카페, 어디를 봐도 소속사, 제발 해명해주세요 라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이찬원 씨의 팬덤은 정말 강력하잖아요. 그들은 불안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지만 동시에 이찬원 씨를 믿고 지키려는 마음이 넘쳐요. 만약 이 루머가 거짓이라면 왜 소속사가 이렇게 서둘러 움직이는 걸까요? 아니면 정말로 숨겨진 진실이 있어서일까요? 이 미스터리의 열쇠는 소속사의 다음 행보에 달려 있어요.
우리 채널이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할 테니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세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루머로 이찬원 씨의 매력을 가릴 수는 없어요. 오히려 그의 무대 위 활약이 더 돋보이고 있거든요. 최근에 방송된 종편 10주년 특별기획 헬로 트로트에서 이찬원 씨가 진짜 폭풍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 팬들의 축제 같은 거잖아요. 이찬원 씨는 매 무대마다 다채로운 색깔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키고 있어요. 마치 무대가 그의 플레이그라운드처럼 느껴질 정도예요. 예를 들어 김지명 전에서 그는 현숙의 정말로를 열창했어요. 그 보컬의 깊이와 감정 전달력이 정말 탁월했어요. 개성 넘치는 스테이징으로 11년차 트로트 가수의 저력을 제대로 증명했죠. 게다가 김수희 선배의 스카우트로 데뷔한 그 순간을 떠올리게 하는 nostalgic한 매력이 있었어요. 그 노래를 들으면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나요? 이찬원 씨의 목소리는 정말 마법 같아요. 이제 팀 대항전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서 이찬원 씨의 창의력이 제대로 터졌어요. 블랙핑크의 불장난과 옥순의 80분의 글로리아를 mashup한 무대. 이건 혁명이에요. 트로트의 전통적인 멜로디에 K-팝의 힙합 비트와 팝적인 요소를 섞다니 완전 파격적이었어요. 눈이 즐겁고 귀가 호강하는 순간이었죠. 무대 조명이 번쩍이는 가운데 그의 춤 동작과 보컬이 완벽하게 어우러져서 시청자들을 홀렸어요. 게다가 김수희의 남행열차를 아카펠라로 부르는 부분은 압도적이었어요. 악기 없이 목소리만으로 그 감정을 전달하는 그 카리스마. 진짜 독보적인 존재감이 느껴졌어요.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TV 앞에서 그 아카펠라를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는 그 느낌. 이찬원 씨는 노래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전체를 장악하는 천재예요. 에이스 매치 무대도 빼놓을 수 없어요. 장혜리와 아트 퍼포먼스 팀을 이룬 이찬원 씨가 잃어버린 정을 부르며 김민재 수준의 탱고를 선보였어요. 그 동작의 날카로움과 고음의 폭발력이 합쳐지니 안방극장이 전율로 가득 찼어요. 최명호의 에너지와 맞물려 무대가 터질 듯한 열기를 뿜어냈죠. 헬로 트로트를 통해 이찬원 씨는 매 라운드마다 새로운 도전을 해요. 단순히 노래 부르는 게 아니라 춤, 안무, 스토리텔링까지 모두 아우르는 만능 아티스트예요. 그의 다양한 색깔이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여주고 있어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전체를 재정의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여러분, 이 루머와 무대의 대비가 이찬원 씨를 더 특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한쪽에서는 미스터리한 사생활 소문이, 다른 쪽에서는 빛나는 무대 위 영웅의 모습이, 이 duality가 스타의 본질 아니에요? 팬 여러분, 너무 걱정 마세요. 만약 이 스캔들이 사실이 아니라면 이찬원 씨의 이미지는 더 단단해질 거예요. 그리고 그의 음악은 우리 일상의 영원한 위로가 돼줄 테죠. 최근 헬로 트로트에서 보여준 그 혁신적인 mashup 무대를 생각해보세요. 블랙핑크의 에너지와 트로트의 감성을 섞는 그 창의력. 이게 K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거예요. 앞으로 어떤 장르를 더 융합할지 상상만 해도 설레네요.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팀 대항전의 불장난 mashup은 그냥 노래가 아니었어요. 무대 세팅부터 안무, 보컬의 톤까지 모든 게 완벽하게 설계됐어요. 블랙핑크의 힙합 리듬에 트로트의 애절함을 더하니 신선함이 폭발했어요. 아카펠라 남행열차는 그의 보컬 실력을 100% 보여줬어요. 목소리의 떨림 하나하나가 감정을 전달하니 콘서트 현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이 들었어요. 탱고 퍼포먼스. 그건 예술이었어요. 장혜리와의 호흡이 마치 오래된 파트너처럼 자연스러웠고 고음 부분에서 터지는 에너지가 TV 스크린을 뚫고 나올 것 같았어요. 팬들은 이 무대를 재방송으로 돌려보며 분석하고 있을 거예요. 이찬원 씨의 매력은 이런 세세한 부분에서 빛나요? 이찬원 씨의 팬덤은 정말 대단해요. 루머가 터지자마자 단합해서 소속사의 해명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들의 사랑이 이찬원 씨를 지켜줄 거예요. 연예계는 항상 이런 드라마로 가득 차 있지만 이찬원 씨처럼 진심 어린 음악으로 팬들을 사로잡는 아티스트는 드물어요. 헬로 트로트 10주년 특별 무대에서 그는 트로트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요. 김수희 선배의 클래식 노래를 재해석하는 그 센스. 정말 천재적이에요. 앞으로 콘서트나 새 앨범에서 어떤 향연을 줄지 기대돼요. 만약 이 루머가 과장된 거라면 기자와 소속사의 합의 과정이 어떻게 될지 우리 채널에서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찬원 씨의 다음 무대는 또 어떤 혁신을 가져올까요? 매번 색다른 시도로 팬들을 놀라게 하는 그는 진짜 만능 엔터테이너예요.
노래는 기본, 춤과 퍼포먼스까지 완벽하니 연기나 드라마 출연도 기대돼요. 팬 여러분 함께 응원해요. 이찬원 씨의 노래가 우리 삶에 빛을 더해주듯이 우리는 그의 팬으로서 그를 지켜줄게요. 자, 오늘의 핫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요? 루머에 대한 의견이나 헬로트로트 무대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만나요. 구독, 좋아요, 공유는 필수. 안녕, 여러분.